본 동영상 매뉴얼은 한국문화예술위원회 무대기술 일일구 지원센터에서 무대조명 전문가가 아닌 무대조명을 처음 접하는 분들을 위해 자체 제작한 매뉴얼입니다. 해당 콘솔은 사용자에 따라 사용법과 설정값이 달라질 수 있으며, 본 매뉴얼의 설정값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므로 본인의 사용 환경에 맞는 적합한 방법으로 원활한 조명 시스템 운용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무대기술 일일구 지원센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view창 활용하여 스크린 구성하기와 조명기 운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스크린 설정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프로그램 오른쪽의 이 버튼들은 엠에이 투 full size 콘솔을 기준으로 구성되어 있는 스크린 및 fader입니다. 버튼을 클릭하여 원하는 창을 열고 닫을 수 있으며 외부 모니터를 추가로 설치하여 여러 개의 창을 띄워놓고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스크린 이, 삼, 사와 Extern 일, 리 버튼은 스크린 창이며 중앙에 있는 Executor 버튼은 콘솔의 fader 창입니다. 가장 상단의 Masters 버튼은 공연 진행에 필요한 메인 큐의 마스터 fader 창입니다. 이제 스크린 구성을 해보겠습니다. 스크린 이를 열고 빈 곳을 클릭하면 열고자 하는 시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시트 카테고리를 선택하고 채널을 클릭하여 채널 시트를 띄웁니다. 클릭하는 곳을 기준으로 시트가 생성되며 시트의 이름 부분을 클릭한 채로 드래그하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오른쪽 하단을 클릭한 채로 드래그하여 크기 조절이 가능하고 왼쪽 상단 노란 동그라미를 클릭하면 해당 시트의 옵션 설정 및 삭제가 가능합니다. 옵션 창에서 Delete Window를 클릭하면 해당 시트를 스크린에서 없앨 수 있습니다. 채널 시트는 각 채널의 현재 상태를 나타내어 몇 번 채널의 밝기가 몇 퍼센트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같은 화면에서 남은 빈 곳을 클릭, 같은 방법으로 픽스처를 클릭하여 픽스처 시트를 띄웁니다. 픽스처는 기능이 한 가지인 채널과 달리 다양한 기능을 운용할 수 있기에 각 조명기마다 조작 가능한 기능에 대한 현재 값이 표기됩니다. 이러한 기능들을 활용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스크린을 구성할 수 있으며 구성한 스크린을 오른쪽 view 저장 공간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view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메인 스크린에 있는 버튼으로 명령어를 입력해야 하는데 여러 개의 창을 띄워놓고 작업할 수 없는 환경에서는 오른쪽 하단의 Command Overlay를 활용하여 명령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녹색 command line은 사용자가 입력하는 명령어가 표기되는 명령어 입력창으로 작업을 할 때 이 입력창을 잘 봐주셔야 합니다.
명령어 Store를 클릭하고 오른쪽 view창 중 저장할 곳을 클릭하면 현재 설정해 놓은 스크린 저장을 위한 옵션 창이 뜹니다. Name 칸에 채널과 픽스처 시트여서 chfix라고 입력하고 Please를 클릭하거나 혹은 키보드의 엔터를 누릅니다. 이러한 저장 기능을 통해 사용자의 편의에 따라 여러 개의 스크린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저장한 view를 삭제할 땐 Delete 버튼을 누른 후 삭제하고자 하는 view를 눌러주면 삭제됩니다. 이번엔 조명기 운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조명기를 운용하기 위해 조명기 선택을 해야 하는데 채널 및 픽스처, 시트의 번호를 클릭하여 조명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조명기가 선택되면 선택된 채널 및 픽스처에 노란색으로 글자가 변경됩니다. 이때 Clear 버튼을 한번 누르면 선택이 해제됩니다. 메인 스크린 및 Command Overlay에 있는 number pad를 활용하여 조명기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불규칙한 순서의 여러 개의 채널 또는 픽스처를 선택할 때는 플러스 버튼을 이용합니다. 예를 들어 채널 십, 십육, 이십오 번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채널 버튼을 누르고 십, 플러스, 십육, 플러스, 이십오, Please를 누릅니다. 연속된 번호의 채널을 선택할 때는 Through 버튼을 이용합니다. 예를 들어 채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전부 선택해 보겠습니다. 채널 일, through, 오, Please를 누릅니다. 연속된 번호의 채널들 중 특정 번호를 제외하고 선택할 때는 마이너스 버튼을 이용합니다. 조명기의 밝기를 조절하는 명령어는 다음과 같습니다. 조명기 선택, at, 일에서 백, Please. 예를 들어 채널 십 번부터 십오 번까지와 픽스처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조명기를 오십 퍼센트의 밝기로 켜보겠습니다. 채널 십, through, 십오, 플러스, 픽스처 일, through, 오, at, 오십, Please를 클릭합니다. 조명기를 켜면 채널과 픽스처, 시트에 입력한 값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채널 시트와 픽스처 시트에 빨간색으로 활성화가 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채널 sort를 클릭해보면 해당 번호가 다른 번호들보다 우선적으로 보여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Fixture sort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서 켜놓은 조명기들은 그대로 두고 Active Only 버튼을 클릭해 봅니다. 채널 시트에서 채널 십 번부터 십오 번을 활성화시켰을 때 활성화된 해당 번호들만 보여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픽스처 시트에서도 활성화시킨 픽스처 일 번부터 오 번까지만 보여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기능 다 끄고 싶을 때는 한 번 더 클릭해주면 기능이 해제됩니다. 위 기능을 활용하여 사용자의 편의에 따라 채널 시트와 픽스처 시트를 보기 편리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픽스처 운용 중 속성 값이 전과 다르게 보인다면 Readout가 Natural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Readout는 픽스처 속성 표시 방식을 정하는 기능으로 일반적으로 Natural로 설정합니다. 채널 및 픽스처에 입력한 값을 모두 지우려면 Clear 버튼을 세 번 눌러줍니다. Clear 버튼은 누르는 횟수에 따라 선택 해제 및 입력값 초기화 등의 기능이 있으니 실수로 내가 입력한 값이 초기화되지 않도록 주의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픽스처 조명기를 선택한 후 아래의 preset을 선택하여 여러가지 기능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중 소공연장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는 엘이디 조명기의 컬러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컬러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장비를 선택하고 컬러를 확인하기 쉽게 밝기를 full로 합니다. 아래 컬러 버튼을 눌러 R, G, B 값을 조절하여 컬러를 혼합할 수 있으며 Special Dialog 버튼을 눌러 Color Picker를 이용하면 직관적으로 원하는 컬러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추가로 Color Picker를 스크린에 구성하면 메인 스크린으로 이동할 필요 없이 작업하던 화면에서 컬러 선택이 가능합니다. 컬러의 포지션, Beam, Focus, Control, Shaper 등 preset 기능은 지원센터에서 제작한 onPC 매뉴얼 책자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르코 대학로예술극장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도 무대기술 일일구를 검색하여 매뉴얼을 다운로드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view창 활용하여 스크린 구성하기와 조명기 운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채널을 parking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및 기타 문의사항은 무대기술 일일구 지원센터로 연락주세요.